1년 전에 손이 올라왔는데 그때는 약을 쓰지 않고 기다렸다가 작년까지도 약을 안 쓴 거예요?
안 썼어요.
작년까지도 증상은 있었어요, 그러면?
증상은 있었고 그냥 뭐 건조해가지고는 피부가 갈라져서 피가 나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밴드를 붙여서 약간 이제 수분 유지 시켜주고 이제 그렇게 해서 계속 유지를 시켰었거든요. 중간에 제가 이제 스킨하고 로션은 이제 간간히 사가지고는 계속 밤마다 쓰긴 했어요. 근데 스킨 자체가 이제 워낙 이게 착색력이 좀 있잖아요. 많이 바르면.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을 만나는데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손이 그래가지고는 이걸 열심히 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네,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하지 못했는데 작년에 무릎 수술하면서 항생제 말고 스테로이드를 썼을까요, 혹시?
네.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수술하고 회복하는 단계에서 제가 약을 한 보름 정도를 먹었는데 그 먹고 나서는 양쪽 손이 다 깨끗해졌었어요.
예.
그게 이제 한 치료받고 한 3개월 지나기 시작하니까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피부과 가서 연고를 본격적으로 바르기 시작한 게 작년이에요?
본격적으로 바르기 시작한 거는 제 3월 달부터 바르기 시작했어요. 진짜 이게 초반에는 뭐 약효가 좀 먹는 것 같더니 나중에는 그냥 각질만 두껍게 있을 뿐인 거 치료가 된다던가 진전은 전혀 없더라고요.
예. 처음부터 약을 쓰지 않고 좀 해시지 그러셨어요? 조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스킨하고 로션은 중간에 이제 꾸준히 좀 사다가 바르긴 했어요. 주문.
손만 있을 경우에는 손파우더만 해도 하면서 스킨세럼 로션 바르면은 연고 바르지 않았을 때는 효과가 되게 잘 나타나는데 좀 센 약을 바르신 것 같아요.
에, 에, 에. 음. 아, 그래요?
피부과를 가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게 베타 무슨 베이트가 들어가는 연고는 조금 센 등급이거든요.
어, 아, 네. 네.
제가 지금 등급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네.
오, 1등급인데요?
어, 그래요?
약한 게 아닌데?
음,
뭐 나눠서 바르는 걸 약하다고 얘기를 하는 건가? 약 자체는 지금 1등급이에요.
네, 네. 어, 예, 예.
거나 등급은 1등급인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래도 한 7개월을 쓰셨거든요.
네, 네, 네.
그것도 1등급을.
예, 예.
저거 탈수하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 그렇지만 하셔야 되는 건 아시죠?
네, 네. 네, 네.
꾸준히 계속 벗겨지고 새살오르고 하면서.
예.
근데 처음부터 이 부위가 다 이랬었나요? 약 바르기 전에도? 분비가 더 늘어난 거죠?
아니에요. 네, 약 바르면서 더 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하고는 안 되겠다. 안 받고 이건 내가 스톱해야 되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는 이제 예, 연락을 좀 드렸던 거죠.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 탈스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이게 손가락은 그 피부가 얇잖아요. 뼈와 맞닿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게 스테로이드가 스며들어서 뼈까지 스며들어요.
네.
그러니까 뼛속까지 탈스를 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이제 걸릴 수 있는데, 요런 류는요, 아마 이만큼 번지지 않았는데 더 하면서 더 번졌다는 거 보니까 손에 이렇게 깨구리알 모양처럼 안에 물집 잡히고 그랬나요 혹시?
아, 예, 예. 음, 예. 물집이 잡히진 않았어요.
수포도 없었어요?
네네네. 네, 수포는 없었어요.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런 게 오히려 좀 더 잡히는 게 힘들어서 워낙 1등급을 발랐다 보니까 몸에도 올라올 수는 있는데 그건 그냥 무시하시고 냅두면 없어져요, 저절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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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손에 올라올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관리하는 방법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손 마디 마디 이렇게 손 피부 구석구석 이렇게 아토피 없는 부위 있잖아요.
음, 음,
특히 손 끝에, 그러니까 손톱 위쪽 끝에 하고 안쪽 끝하고 이렇게 다 꼭꼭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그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마사지 도구 같은 거 막 있는데 그런 거 있으면은 나무 같은 거 된 걸로 해서 꼭꼭 눌러주시면 이게 말초까지 순환이 훨씬 잘 돼가지고 손에 치유 회복이 되게 빨리 돼요.
네네, 예, 예, 음, 네, 아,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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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특히 파우더물에 담궜을 때 그걸 하면 더 빨리 좋아지고요.
예,
예, 그리고 손에 우리 카페 보면은 마사지 하는 동영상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네네,
공지사항에. 예, 그거 한번 보시고 같이 병행하시면 되고, 일단 노니 클로렐라 먹으면서 손 파우더하고 스킨세럼 로션 들어갈게요.
네, 예, 네, 네네,
근데 일단 어쨌거나 제가 전화 끊으면 관리하는 방법, 손 파우더 하는 방법하고 스킨세럼 로션 한번 설명은 들으셔요.
네, 네,
저희 스태프분이 설명해 드릴 건데, 그 우리 피부안전연구소 카톡 있잖아요.
네네, 네, 예, 예.
예, 그 카톡에 친구 추가하시고 제품 받았다고 설명해달라고 하시면 설명 드릴 거예요. 예, 그리고 가능하면 혼자 하지 마시고 카페에 계속 올려주시면 제가 매일 체크하면서 얼만큼 심해졌는지를 봐야 제대로 하고 있는 염증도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그거 체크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게 하는 걸로 제가 그러면 알고 스태프분한테도 전달을 해 놓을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